집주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집주인이 대단한 걸까요? 아니요. 집주인은 별거 아니에요. 집주인 절대 별거 아닙니다. 일부는 빼고요. 어차피 다 대출 끼거나 여러분의 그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사람들일 뿐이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제가 TV를 잘 안 보는데 가끔 지나가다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집에서. 미우새란 프로그램이에요. 박수홍 씨가 출연하고요. 제가 좋아하는 분이에요. 옛날부터. 그런데 오늘 저기 방영되는 내용이 좀 특이하더라고요. 박수홍 씨가 집주인이고 지인분이 거기서 깔세로 살고 있고 그걸 매도로 내놨다는 스토리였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그런 내용을 지금 시기에 방영하는 이유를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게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요. 저는 이걸 왜 지금 이렇게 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세입자분은 일부 공간만 사용하는 대신에 집이 팔리면 바로 퇴거하는 약속이 되어 있다고 하고요. 사실 그거 안 됩니다. 임대차 보호법이 있어요. 근데 뭐 지인이라고 하시니까. 그리고 나머지 제가 알기로 돈 많은 연예인분들이 나와서 집을 뭐 판다 만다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하는데, 저는 늘 감정이 임차인분한테 좀 가거든요. 저 임차인분이 기분이 좋을까? 그리고 진짜 실제 상황이라면 저 임차인분의 가족분이 봤을 때 저게 기분이 좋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제가 옛날에 저희 집이 어릴 때 안 좋은 임대인 분들을 좀 만났어요. 그때 당시엔 되게 심했어요. 그때는 좀 없어졌는데 옛날엔 방 빼란 말도 있었잖아요. 지금은 없어졌지만 옛날에 있었거든요. 집주인이 갑질을 할 때의 시절이죠. 여러분, 근데 궁금한 게요. 집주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집주인이 대단한 걸까요? 아니요. 집주인은 별거 아니에요. 집주인 절대 별거 아닙니다. 일부는 빼고요. 어차피 다 대출 끼거나 여러분의 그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사람들일 뿐이고요. 집값 내려가면 다 무너집니다. IMF 때도 국제금융위기 때도 다 증명이 됐죠. 처분권이 있고 소유권이 있을 뿐 실제 사용권은 세입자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집주인들이 왜 이렇게 큰 소리를 칠까요? 근데 여러분, 재밌는 게 있습니다. 지난 몇 년을 둘러보시면요. 2015, 16, 17, 18, 19 쭉 보면은 집주인들이 그렇게 큰 소리 친 적이 없습니다. 못 치죠. 세입자를 모셔와야 되니까. 왜 그럴까요? 집을 여러 채 사서 전세를 놓다 보니까 전세 매물이 많았고요. 서로 경쟁을 하다 보니까 전세 가격이 내려갔고요. 서로 세입자를 들이기 위해서 인테리어를 해주는 등 절대 갑질을 하지 못했었어요. 일부 구역은 모르겠지만요. 근데 요새 미우새를 보면은 나오다시피 집주인이 갑이에요. 왜 갑일까요? 여러분, 왜 집주인들이 갑질을 할까요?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제가 오늘 그 대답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집주인이 갑질을 하는 이유는 집값이 비싸서가 아니고요. 집값이 올라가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건 우리가 배가 아픈 거고요. 집주인이 갑질을 하는 이유는 전세 매물, 월세 매물이 없기 때문이에요.
공감이 안 되시나요? 봐보세요. 내가 지금 전세를 4억에 놓고 있어요. 제가 예를 들어서. 근데 밖에 전세가 시세가 2억이에요. 그리고 전세 매물이 쌓여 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세입자분이 있고 4억에 살고 있는데 밖에 시세는 2억이야. 전세 매물이 널려 있어. 제가 이분 내보내고 싶을까요? 못 내보내죠. 못 내보내요. 선물도 보내드리고 인테리어도 해드리고 가서 인사도 해드리고 연락 오면 즉각 즉각 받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거꾸로 해볼게요. 지금 전세입자가 4억에 살고 계신데 바깥에 전세 시역은 6억이고 전세 매물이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할까요? 나갔으면 좋겠죠. 죄송한 얘기인데 사람이 그래요. 나갔으면 좋겠죠. 그럼 뒤에 어떤 사람이 들어온다고 쳐요. 자, 4억에 살고 있는데 시세는 6억이에요. 근데 제가 예를 들어서 법 때문에 4억 이상 못 올려요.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어쩔 수 없다고. 맞아요. 똑같이 4억에 다시 놔야 되는데 그냥 놓을까요? 나도 사람인데. 지금 제가 그렇겠다는 게 아니라 현실이 그래요. 어떻게 될까요? 둘 중에 하나예요. 4억에 똑같이 놓더라도 사람을 골라받든가 조건을 걸든지 아니면 집을 비운 다음에 팔겠죠. 왜? 내 맘대로 할 수가 없으니까. 집주인이 대단해지고 큰 소리 칠 때는 집값이 올라갈 때가 아니라 전세 매물, 월세 매물이 씨가 말랐을 때 가장 갑질을 합니다. 그렇게 돼요. 근데 물론 그렇게 하셨다는 건 아니에요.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인 박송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게 아니라 갑질을 하게 되는 모습이잖아요. 깔세로 놓고 뭐 한강 조망이 나오는 거실을 써라 마라, 바리케이트를 쳐라, CCTV를 달아라. 전 듣기 좀 거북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의견이에요. 저는 듣기 좀 거북했습니다. 그러면 갑질이잖아요. 아니에요. 갑질이잖아요. 집 팔리면 나가라. 완전 이용하는 거잖아요. 집을 비워두기 싫은데 와서 잠깐 살아. 근데 나 이거 팔 건데 내가 시세 차익 보면 나가. 이거잖아요. 옛날엔 불가능했던 일이에요. 여러분 이게 왜 가능해졌을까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이게 가능해진 이유가 집값이 비싸지고 집값이 올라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실 건데 그게 아니에요. 수요 공급의 원칙이잖아요. 강서구 어느 아파트에 세입자를 구하는데 줄을 서서 기다리고 그 사람 중에 추첨을 하고 제비뽑기를 했잖아요. 뭐 아닌 막말로 그게 갑질 아닌가요? 사람을 두고 줄을 세우고 거기서 추첨을 하게 만들고 제비뽑기를 하고 또 일부 인터넷 언론을 보면은 여러 가지 조건을 걸잖아요. 뭐 감가상각비를 내라, 청소비를 내라 해가지고 그게 갑질이죠. 그런 갑질을 없애는 방법은 뭘까요? 아마 또 답답하게도 이 생각을 하시겠죠. 이런 갑질을 없애기 위해서 처벌해라, 세금 물려라, 벌금 물려라. 그렇게 해결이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그렇게 해결이 안 돼요. 수요 공급을 건들면 돼요. 집주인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거는 자신의 경쟁 상대가 많이 늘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저번에 설명을 드렸잖아요. 동네 빵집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갔는데 빵이 비싸고 맛이 없어요. 그러면 내가 이 빵집을 안 쓰면 되거든요. 그런데 빵집이 그거 하나밖에 없다면, 그리고 우리 가족이 빵을 너무 좋아한다면, 그래서 먹긴 먹어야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쩔 수 없이 사는 거예요. 그럼 이 빵집이 이 재수없는 태도를 바꿀까요? 아, 빵집이 우리밖에 없구나. 대충 해도 사람들이 살 수밖에 없구나. 개선할까요? 아니에요. 그럼 이 빵집 주인을 개선시키는 방법이 가서 단속하고 검문하고 세금 늘리고 벌금 때리고 이거예요? 효과는 있겠죠. 얼마나 갈까요? 얼마나 갈까요? 대신에 이렇게 하면 어때요? 빵집을 갑자기 한 9개 늘려버리는 거예요. 쫙! 어떻게 될까요? 제가 장담하는데요. 이 빵집 주인이요, 완전 진짜 태도 180도 바뀝니다. 주변에 찾아보세요. 많아요, 그런 케이스. 왜? 이제부터 잘 못하면 굶어 죽어요. 이제 경쟁 상대가 늘어나면 사람은 절대 큰 소리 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지금 취업 어려우시잖아요. 취업이 되게 어려우시잖아요. 연봉도 마음에 안 들고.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보직이 있잖아요. 회사에서 하고 있는 그 보직이 한국에서 여러분만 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보직이 여러분이 없으면 안 돌아가고 대체 불가능하다. 제가 약속드리는데 연봉도 올라갈 거고 회사가 훨씬 더 잘해줄 거고 퇴근 시간도 앞당겨줄 거고 절대 잘릴 일 없어요. 죄송한 얘기지만 여러분이 잘리고 힘들어하는 이유는 그 자리가 대체 가능하다는 거예요. 사람은 다 대체가 가능하죠. 여러분이 대체가 가능한 경우에는 대개 그 분야에서 상처가 생겨요. 사람 관계나 연애 관계나 회사 관계나 대체가 가능할 때는 그런 일들이 생겨요. 대체가 불가능한 경우에 상처가 덜하죠. 우리가 대체 불가능한 게 어디 있을까요? 부모님, 우리 가족은 대체가 불가능하죠. 다르잖아요. 다른 거예요. 제가 그래서 늘 우선순위를 가족을 최우선시 하라는 거예요. 대체 불가능한 거, 내 몸에 대한 건강과 가족이죠. 나머지는 다 대체 가능해요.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이란 말이에요. 오늘 그 프로그램을 보는데, 미우새란 프로그램을 보는데 진짜 좀 이렇게 왜 공영방송에 나오고 있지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집주인의 어떤 그분이 막 대놓고 갑질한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런 뜻은 아닌데 제가 괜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지금 최근 몇 년 동안이었으면 저렇게 깔 써놓고 세입자를 저렇게 맘대로 컨트롤하는 게 됐었나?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럴 필요가 있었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맨 마지막에 꼭 드릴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있잖아요. 지금 전세난이 해결되면 좋잖아요. 여태까지 쭉 말씀드린 게 뭐냐면, 집주인을 혼내주고 집주인이 큰 소리 못 치게 하고 싶으면 전세 매물이 남아 돌면 다 해결돼요, 이거는. 그런데 여러분 그 있잖아요. 지금 전세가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질 거라고 말씀하시는 분께 여쭤볼게요. 전세가 올라갔으니까 내려가려면 전세 매물이 많이 나오면 되는 건 저도 알거든요. 그 전세 매물 누가 내놓죠?
여러분, 그 전세 매물, 여러분이 지금 얘기하시는 전세가 많이 올라갔으니까 이제 안정화될 거라고 하는 분들에게 여쭤보는 건데 틀렸다는 게 아니라 누가 내놓냐고요, 그 전세 매물을. 그게 본인이 전세 매물을 내놓을 게 아니신 분들이 왜 전세 매물이 많아져서 전세가가 내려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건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 정작 전세 매물을 내놔서 전세를 안정시킬 수 있는 건 집주인들인데 왜 그걸 본인이 올라갔다가 전세 매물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 집주인들이 집을 비워놓고 팔기 때문에 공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니까 저한테 사기꾼이라고 하신 분이 계셨거든요. 한 분 아니에요. 욕도 많이 먹었는데요. 요새는 신경 안 써요. 저를 좋아하는 분들이 계시니까. 어떻게 설명하실래요? 박송 씨가 아주 특이 케이스일 것 같아요. 집을 깔세나 어떻게 비워놓고 집을 팔라는 분이. 여러분, 입주 가능한 매물이랑 세가 깨 있는 매물이 5천에서 1억 이상의 차이가 나요. 그뿐만 아니라 팔리냐 안 팔리냐의 문제, 요새 시장에 나가본 분들은 아세요. 어떻게 해요? 집주인들 입장에서도 어쩔 수가 없을 거 아닙니까? 이래도 집을 못 비운다고요? 저거 말고도 대출로도 메꿔놓을 수 있고요. 그냥 비워놓는 분들 많아요. 저런 집이 한두 채 늘어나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빈집이라고 누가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소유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시장이 해결되려면 저는 전세 매물이 많이 늘어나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여러분이 희망하는 대로 전세 매물이 많이 늘어나서 아파트 가격, 그 전세 가격이 안정되고 싶다면 전세가 많아져야 되는데 그 전세를 누가 내놓을 수 있을지라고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괜히 그 프로그램 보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약간 씁쓸하기도 하고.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